자, <clears throat> 조금 전에 그 <clears throat> 중풍 걸리신 분들, 좋아, 자, 중풍 걸린 분한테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십니까? 그 다음에 안면마비, 안면마비가 뭔지 아시죠? 네, 구안와사라고 합니다. 자, 구안와사에 아주 효과가 탁월합니다. 어디가? 합곡이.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귀가 잘 안 들리세요? 자, 오른쪽 귀가 잘 안 들리고, 오른쪽 귀, 오른쪽 귀가 난청이 있거나, 오른쪽 귀에 이명이 있거나, 자, 오른쪽 귀 쪽에 문제가 있다, 막, 막, 오른쪽 귀에 문제가 있다. 손 들어보세요. 한 분, 한 분밖에 없어요. 자, 어, 일 나와보세요. 오른쪽 귀에 문제가 있는데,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남자는 어디를 할 것이고, 왼쪽을 할 것이고, 여자는 어디를 할 것이고, 오른쪽을 할 것이고. 이분이 여자예요, 남자예요? 여자니까 제가 오른손 줘보세요. 지금 귀가 어떤 상태죠?
저 귀가요, 옛날부터 예, 염증이 있어가지고서 수술을 했어요.
네. 네.
수술을 했는데 귀가 안 들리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거를 다시 또 이제 들리는 수술을 했어요.
네.
그랬는데 이게 또 잘 안 되는 거예요.
아, 귀가 안 들려가지고 들리는 수술을 했는데, 수술을 하셨는데 아직도 잘 안 들린다는 얘기죠? 자, 잘 알아듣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정확하게 또 표현해 보세요.
맞아요.
네.
어떻게, 예, 예, 이게 예.
그래서 지금도 잘 안 들려요? 오른쪽만? 자, 이렇게 오른쪽 귀에 문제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병원 가가지고 귀를 잘 들리는 수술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이분은 만성적으로 소화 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커요. 소화불량이라든가 아니면 역류성 식도염이라든가 위염이라든가 위궤양 같은 것들을 오래전부터 달고 있었을 가능성이 커. 근데 여기를 다스려가지고 치료하려고 하지 않고 귀를 손 손대놨으니 잘 됐을까요? 잘 못 될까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운이 좋으면 좋아지겠지. 하지만 거기보다는 위를 다스리는 일들을 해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아까 합곡이라고 하는 데가 합곡이 뭐라고요? 위장, 대장, 폐. 따라해보세요. 위, 대, 폐. 위장하고 대장과 폐가 하나로 딱 만나는 지점이야. 그러면 거기를 관리해가지고 이분을 귀를 오른쪽 귀를 틀 수가 있어. 지금도 잘 안 들려요? 손 좀 줘보세요. 여기가 꽉 굳어있어. 제가 만지는 합곡이라는 데가. 자, 지금은 사모님 눈 감아봐요. 제가 하는 말 어떻습니까? 제가 하는 말이 어때요? 들리는 게 잘 들려요? 예. 보이시죠? 예? 다시 제가 하는 말 들려요? 안 들려요? 들리죠? 이거를 수술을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합곡을 관리해줬으면 됩니까? 병원 갈 시간에, 병원 갈 시간에 합곡 관리하고 있으면 귀가 다 트이는 거였거든.
이거를 알려줘야 돼요? 우리만 알고 있어야 돼? 알려줘야지. 손 줘보세요, 다시. 다시. 자, 이분 아파하는 거 보이시죠?
네.
이분 아파하는 거 보이십니까?
네.
자, 들리는 거 좀 어때요?
틀려요.
들리는데 아프죠?
아파요.
아파요. <laughs> 자, 들어가셔가지고 있는 힘껏 아시겠죠? 자, 들어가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조금만 주세요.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야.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야. 뭐를 보여드리는 거냐면, 정말로 합곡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합곡이라고 하는 것이 이명을 제거할 수 있는지, 예, 제거하는 자리 맞습니다. 특히 오른쪽 귀에 이명을 제거할 때는요, 합곡이 최고의 자리예요. 합곡뿐만 아니라, 자, 보시자고요. 오른쪽 귀에, 자, 여기가 오른쪽 귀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여자들은 주로 이제 오른쪽을 관리해주면 좋아. 남자는 주로 왼쪽을 관리해주면 좋아. 그런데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은 양쪽을 같은 크기의 힘으로 눌러가지고 더 아픈 데가 나와. 이해가시죠? 어? 야, 문 선생이 그러는데 남자들은 왼쪽을 해주고 오른쪽, 여자는 오른쪽을 해주라고 하는데 나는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왼쪽이 아파. 그러면 거기를 풀어주는 게 좋아요. 이해가셨습니까?
네.
다시 일반적인 룰은 뭐라고? 남자는 좌측, 여자는 우측을 관리하는 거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런데 그러지 않고 더 아픈 데가 있으면 더 아픈 데를 관리하는 게 더더욱 좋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어. 저 사모님 아까 왜 오른쪽 귀가 잘 안 들린다고 했던 저 사모님 같은 경우는요, 젊었을 때부터 얼굴도 굉장히 이쁘신 분이거든. 굉장히 이쁘고 키도 크시고 하신 분인데 저렇게 이쁜 분이 분명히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상당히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이 커요. 맞습니까?
그렇죠.
네. 보시자고요. 저분 같은 경우는요, 소화기 계통을 손보는 그 한의원 같은 데 가가지고 저, 저는 위장 기능이 좀 약합니다. 아니면 맥 짚어보라면 맥을 짚거든. 그러면 한의원에서 분명히 그래. 한 삼 개월 정도 약을 꾸준히 드세요. 그러면 그대로 지키면 되거든. 근데 한, 한 보름 정도 먹다가 에이 그 돌팔이 새끼 하면서 한의원 가요 안 가요?
안 가.
안 가잖아. 다 그러잖아 다. 그러니까 내 몸을 근본적으로 치료를 못한 거야. 근본적인 것은 어디를 다스려주는 거지?
이름.
위를 다스려주는 것이. 자, 위하고 관계되는 것이 어디라고요? 합곡이라고요. 위장과 대장과 폐가 만나는 지점이 합곡이야. 이 합곡만 가지고 중풍을 푸는 것도 일도 아니야. 합곡만 가지고 목 경련 있는 거, 목이 뻣뻣한 거, 목이 안 돌아가는 거 그냥 푸는 거야. 합곡만 가지고 오른쪽 귀에 문제 있는 이명이라든가 난청이라든가 보청기를 뺄 수 있는 자리가 바로 합곡입니다. 그 다음에 소화기 쪽의 문제, 소화불량이라든가 위염이라든가 위궤양이라든가 역류성 식도염과 같은 것이 있었을 때 합곡을 양쪽을 관리해 주세요. 어느 쪽을?
양쪽.
자, 제가 조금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어, 남좌여우 해가지고 남자는 좌측을 주로 하고 여자는 오른쪽을 주로 한다. 근데 그거 따르지 마. 그러지 말고 이왕 좋은 거 함께 해버리면 어떨까?
양쪽. 예.
그러면 자다가 일어났는데 목이 뻣뻣한 거 있지 않습니까?
합곡에다가 붙여놓고 이렇게 몇 번, 한 오 분, 십 분 관리해주잖아요. 그럼 다 풀려버려. 근데 또 어떤 사람들 뭐 하냐면 붙여놓고만 있어. 그렇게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돼.
한의원 가서 의사가 왔더니 침 놓고서 침 꽂아놓고 가는 거야. 침을 계속 돌리기도 하고 꽂기도 하고 하는 거예요.
돌리기도.
돌리기도 하고 꽂기도 하고 툭툭 치기도 하고. 맞아요, 안 맞아요? 왜 그러는 거야?
맞아요.
합곡에다 자극을 주기 위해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는 그거를 그냥 붙여놓고만 있어야 돼? 관리를 해줘야 돼.
관리를.
관리라는 것이 누르기도 해주고 돌리기도 해주고, 다시 누르기도 하고 돌리기도 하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합곡을 관리하시게 되면 정말 거짓말처럼 거짓말처럼 오른쪽 귀가 툭툭툭 뚫려. 소화불량이 다 사라지고 그렇게 음식 막 먹어대도 특히 배가 살이 안 쪄. 합곡을 관리하지만 이제 엄마들은 나이 먹고서 뭐만 나와? 배만 나와. 가슴 높이보다 배 높이가 더 높아버려. 그거 빼고 싶으세요? 합곡 관리하세요. 그러면 여기 배는 저 보세요. 저하고 한번 식사 한번 해봐. 제가 얼마나 많이 먹는가. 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어디가 항상 관리가 이루어지니까 합곡이. 항상 관리가. 몸이 너무너무 피곤해. 그러면 합곡을 딱 해놓고 태충 해놓고 그러고 자. 그러면요 개운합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다음날 일어날 수가 있어. 자, 다시 소화기 쪽에 문제 있는 거, 또 변 쪽, 변비 쪽에 문제가 있는 거, 다 어디와 관계 있습니까? 합곡과 관계가 있습니다. 소화기 쪽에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어디에 문제가 와요? 오른쪽 귀에 문제가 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위염이 있다, 소화불량이 있다, 나는 소화약을 계속 먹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그분들은 잘못하면 그 방치하게 되면 약 먹다가 잘못하면 방치하면은 풍 와요. 합곡은 예방하는 자리야. 뭐를? 풍을 예방하는 자리야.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좋아. 그냥 머릿속에 합곡하고 태충만 관리하자. 나는 죽을 때까지 합곡, 합곡하고 태충만 관리한다. 그러면 아픈 데 다 사라집니다. 우리 몸에 들어오는 모든 기를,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기를 받는 것이 합곡입니다. 다시 합곡, 이 손등에 있는 합곡에서 뭘 받는다고요? 천기를 받아내는 거야. 그리고 땅에 있는 모든 기운을 잡아가지고 내 몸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 그래서 혈의 흐름을 관장하는 것이 태충이에요. 다시 혈의 흐름을 관장하는 것이 어디고? 태충이고, 기의 흐름을 순환, 자, 기라고 하는 것이 에너지야. 에너지가 어우 오늘 왜 이렇게 기운이 없고 힘이 없어. 자, 뭐가 떨어진 거예요? 에너지가 떨어진 거잖아. 그 에너지를 관장하고 에너지를 나한테 흡입시켜가지고 나한테 강력한 힘을 주는 것이 합곡이에요.
기관지가 나.
기관지도 합곡입니다. 자, 네, 맞습니다.
기관지도 합곡, 합곡이라고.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배꼽이 있잖아요. 배꼽이 있는데 배꼽 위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를 다스릴 수 있는 장소는 합곡이야. 자, 귀, 배꼽 위에 있어요? 배꼽 아래에 있어요? 배꼽 위에 있잖아. 두통, 배꼽 위에 있잖아. 눈 시리고 눈 까끌거리는 거 배꼽 위에 있잖아. 거기에다가 더불어 태충을 해주면 대박이 나는 것이고, 자, 기관지 천식이 있어. 위, 대, 폐, 폐가 관련되잖아.
합곡 가면은 뭐가 걸려들어요? 폐열. 당연히 기관 쪽에 문제가 있는 거, 기침이 나는 거, 가래 있는 거, 천식이 있는 거. 당연히 합곡입니다. 그거를 온 다음에 보내, 내보낼 거야? 오기 전에 막을 거야? 오기 전에 막으세요. 관리하세요. 풍 온 다음에 이 병원 저 병원 찾아가지고 산만리 하시겠습니까? 오는 걸 막겠습니까? 막아야겠죠. 합곡과 태충이 그 기능을 합니다.
천식이 온다면 어떻게 막아요?
온 다음에는 관리, 치료하지, 이상한 말 하지 마지. 질문 그만 이상, 이상한 말 하지 마. 자, 그 다음에 위에 문제 있는 거. 자, 소화불량이라든가 위궤양이라든가 위염이라든가 역류성 식도염이라든가 위가 막 바닥에 떨던 거, 위경련이 있다든가 하는 거를 진정시키는 자리가 합곡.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들은요, 간단, 여기 있는 분들이 열, 연세가 많어 적어. 연세가 많잖아. 그러니까 복잡한 걸 가르쳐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간단한 걸 가지고서 내 몸을 딱딱 관리할 수 있게끔. 저번에 여기 와가지고 아저씨 한 분 계셨지.
네.
잘 못 걷던 분.
네.
다 걷더니 이제 안 와버리네. 안 와버리네. 안 보이잖아.
계속 와야 돼.
그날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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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이거 못해가지고 다 해줬잖아. 근데 얼굴이 안 보이는 것 같아. 사람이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지요.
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안 해주는 거야. 여기 다 좋게 해주잖아요? 안 와버려. 냅다 뛰고 안, 진짜로 안 와버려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어. 하나씩 가르쳐주자. 한꺼번에 많이 해주지 말고 하나씩 해주자. 자, 다시 위하고 관계되는 거. 위하고 관계되는 모든 문제. 소화불량 위하고 관계되는 맞아요, 안 맞아요? 역류성 식도염 위하고 관계되는 거야. 합곡에다가 문문칩 딱 붙이고 관리 딱 해봐. 쑥 내려가 버려. 그렇게 변이 잘 나가. 변비가 사라져. 예.
내가 한 오 년 전에 여기 목 수술했거든. 조금, 근데 조금.
목수술. 예. 예.
근데 그게 저 보통 이틀만 나와 감기도 안 온대.
네. 아, 계속해서 기침이 나온다고 감기가 나오는 것이 어디 관리해 주신다고? 합곡. 합곡. 자, 합곡을 손으로 관리하는 거하고 문문칩하고 문문칩으로 관리하는 거 최소한 천 배 이상의 차이가 나요. 다시, 아, 이야기하지 마시고. 다시, 손으로 관리하는 거하고 문문칩으로 관리하는 거하고 최소한 천 배 이상 관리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문문칩을 사용하는 거야. 저는 뭐 힘이 없어서 이거 못하가? 아이고. 자, 그래서 위와 관계되는 모든 문제, 다시 위염, 위궤양, 위경련, 역류성 식도염, 소화불량 이런 것들이 다 어디하고 관계됩니까? 자, 위장하고 관계되는 거 맞죠? 위장하고 관계되는 모든 것들은 다 합곡입니다. 자, 위장하고 관, 위장 쪽에 자꾸 불량한 문제가 생겨. 위장 쪽에 자꾸 문제가 발생해. 그러면 어느 쪽 귀가 나간다고요? 오른쪽 귀가 나가버리는 거야. 오른쪽 귀가 나간다는 것이 오른쪽에서 돌발성 난청이 오거나 오른쪽에서 이석증이 생기거나 오른쪽에서 이명이 생기거나 이 오른쪽에 보청기를 껴야 되거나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제가 드린 말씀 이해가셨습니까? 네. 다시 어디에 문제가 발생하면 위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오른쪽 귀가 나가는 거야. 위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두통이 옵니다.
반드시 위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두통이 오게 돼 있어요. 원인을 알고 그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대처를 하면 돼. 다시 위에 문제가, 자, 위에 문제라고 하는 것은 소화불량 맞아요, 안 맞아요? 위염 맞습니까? 위궤양 맞습니까? 영, 위경련 맞습니까? 역류성 식도염 맞습니까? 이런 것들의 문제들은 다 위와 관계되는 거 맞죠? 이 위하고 관계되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얼굴이 돌아가요. 구안와사가 오는 거야. 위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요, 풍이 옵니다. 야, 풍이 오게끔 하는 놈이 어디였어? 위였어. 그러면 그 풍이 안 오게끔 막는 자리가 어디야? 합곡이야. 이해가셨죠? 자, 소화, 두통 왜 오는지 아시겠습니까? 위쪽에 딱 문제 발생하고 설사하면 두통 와요, 안 와요? 자, 그럼 설사 해결하는 데가 어디야? 합곡이네. 변비 해결하는 데 어디야? 합곡이네. 이해하시니까 다 알겠죠? 너무너무 쉬운 거야. 자, 이 정도가 되면 거의 다 이해하셨을 것 같으니까, 자, 다 했어. 또 여기 보세요. 갑상선에 문제가 있어. 편도가 부었어. 배꼽 위에 있어, 배꼽 아래에 있어. 배꼽 위에 있으니까 편도선 문제 어디에요? 합곡. 갑상선 문제 어디입니까? 합곡. 이야, 이렇게 쉬운 거구나. 천식도 합곡. 합곡은 왜? 위, 대, 폐, 폐에 걸려드니까. 그때 천식을 관리할 때는 가급적이면 합곡을 뼈 밑으로 쑥 밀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뼈 밑으로. 이해가셨습니까? 이렇게 뼈 밑으로. 그리고 또, 또 거기다가 문문칩을 엄지손가락, 우리 체스트 따는 자리 있잖아요. 따는 자리 딱 하게 되면 천식도 사라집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러면 쭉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아까 했던 이야기를 쭉 정리하면서 끝을 내겠습니다. 어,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주로 남자는 어디를 하고? 왼쪽을 하고, 여자는 어디를 하고? 오른쪽을 하고. 근데 나는 여자인데 왼쪽이 더 아프면 어디를 관리해 주세요? 왼쪽을 더 관리해 주세요. 이해가셨죠? 네. 이해가셨죠? 어려워요? 쉬워요? 쉬워요. 에라 모르겠다. 나는 문용부가 가르치는 한 개도 모르겠다. 그럼 양쪽 다 하세요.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야, 이거 식은 죽 먹기보다 더 쉬운 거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구안와사 오는 걸 막을 수 있다면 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풍 오는 걸 막을 수 있다면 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이 합곡을 관리해가지고 역류성 식도염을 진짜로 없앨 수가 있다면은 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해야죠. 이 위쪽에 문제가 발생하면요, 허리 엄청나게 아픕니다. 네, 허리 통증하고 무릎 통증 반드시 오게 돼 있어. 그러면 허리 통증, 무릎 통증을 푸는 자리가 합곡이죠. 그럼요, 그럼요. 왜? 자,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끝을 낼게. 너무 복잡해지면 다 잊어버리니까. 근데 제가 선생을 한 이십오 년 한 사람이라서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다 이어져 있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어져 있다는 걸 알게요. 그러니까 한 개만 이해하면 돼. 자, 보세요. 이게 우리가 척추뼈가 이렇게 있잖아. 있어요, 없어요, 뼈가? 없는 사람 있나? 우리 이제 브레이저 끈 있는 데 있잖아. 브레이저 끈 있는 데. 자, 브레이저 끈 있는 데가 보통 한 오 번, 육 번 이 정도. 오 번에서 한 칠 번 정도 사이에 있어요. 어떤 사람은 크고 어떤 사람은 작고 해가지고 약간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오 번에서 칠 번 뼈 사이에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자, 여기를 꾹꾹 눌러봐. 브레이저 끈 있는 데를 꾹꾹 눌러봐. 아파. 비겁하게 아파. 그거 반드시 풀어주세요.
아시겠습니까? 거기 반드시 풀어줘야 돼. 거기가 정확히 위, 위에 있는, 위에, 자, 보세요. 위쪽에 있는 것이, 위가 이렇게 있잖아. 위가 여기에 있는데 거기에 있는 근육과 이 척추뼈가 딱 걸려 있거든. 다 걸려 있어요. 자꾸 얘가 위가 오늘 점심 때 맛있는 음식이 나와서 왕창 먹었어. 그러면 얘가 자리를 지켜 늘어져요.
늘어져.
늘어진 현상을 보고서 뭐라 그래? 위 하수라고 하는 거야. 이런 상수도 아닌 하수가 생긴 거야. 그러면 그걸 끄집어 올린 자리가 이 등 쪽을 이렇게 쭉쭉 만져주잖아요. 이 뼈를. 그러면 이제 올라와. 그래서 그렇게 시원하고 등은 아픈데, 등은 아픈데 그렇게 이게 속이 가벼워지는 거야. 자, 아, 이게 위가 늘어지는 것을 끌어올리는 자리가 등 쪽에 있었구나. 또 어디에 있어? 또 합곡에 있는 거야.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야, 세상에 뭐 이렇게 쉬워. 자, 이해가셨죠?
네.
자, 그러면 오른쪽 귀의 문제, 뭐의 문제? 합곡의 문제. 왼쪽 귀의 문제는요, 요실금의 문제야. 왼쪽 귀가 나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소변을 자주 보러 가. 자다가 여러 번 깨가지고, 자다가 여러 번 깨가지고 화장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무조건 요실, 그, 그거 요실, 요실이 뭐야, 요실이? 아니야. 내가 요실이 뭐냐면요. 잘 들어봐요. 내가 화장실 가서 소변을 봤어. 근데 자꾸 팬티에 뭐가 묻어. 오줌이 실한 거지 않습니까? 젊었을 때 팬티에 묻었어, 안 묻었어? 안 묻었잖아. 나이를 먹으니까 자꾸 팬티가 누렇게 변해. 하얀 팬티를 입으면. 그 색깔을 검은색으로 바꿔. 의미 없어요. 이미 된 거니까. 요실, 요실금이 오거나 남자들 전립선이 오거나 하는 경우는요, 왼쪽 귀가 나가는 게, 왼쪽 귀가 나가는 거야. 자, 여기까지는 어려우니까 오른쪽 귀만 해요, 우리는. 자, 위하고 관계된 것이 뭐라고요? 오른, 위하고 관계된 것이 오른쪽 귀구나. 이해가셨죠? 오른쪽 귀는 위하고 관계된, 또 목이 안 돌아가, 어깨가 안 돌아가, 어깨가 안 돌아가고 목이 안 돌아가는 거 누구 때문이야? 합곡 때문에, 위 때문이야. 아시겠죠? 어깨가 만성적으로 아파. 합곡 때문이야. 위 때문이야. 소화불량, 위경련, 위궤양이 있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위하고 관계돼 있어요. 위쪽에 문제 발생하면 어깨 무지무지 아픈 거야. 말도 못하게 아픈 거야. 그러니까는 어깨 아픈 걸 풀어줘야 돼. 위의 문제를 해결해줘야 돼.
예, 예.
그렇지. 이해하셨죠? 그럼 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죽기 살기 이걸, 이걸 돌려줘야 되는 거야? 아니면 합곡을 관리. 그렇지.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대단해요? 안 대단해요?
네.
자, 그것보다 더 대단한 것이 이렇게 잘 표현하는 문용부가 대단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 너무너무 슬기롭게 합곡이라는 자리를 찾아냈고, 그거를 문용부가 오랫동안 사람들하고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임상을 하면서, 아, 그 자리를 관리했더니 이렇게 눈도 이 식도 쪽에 문제 있는 거, 여기 뭐지 이거요? 기관지 쪽에, 기관 쪽에 문제가 있는 거, 갑상선 쪽에 문제가 있는 것도 합곡이구나. 아, 배꼽 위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 여기가 결려, 여기가 결려, 여기가 배꼽 위 아래야.
예.
어디 관리? 야, 천재야, 천재.
날아감지 아픈 데는요.
네?
날아감지 오른쪽에 아픈 데는.
합곡이죠. 자, 우리 어머님이 지금 여기 저 날감지가 제가 모르는데 여기 뭐 날감지래. 그걸 전 날다람, 날 다람쥐는 아는데 날감쥐는 몰라. 여기 어디 관리하신 거죠? 합곡. 그러면 저 사모님, 저 어머니 같은 경우에 여기가 불편하다는 얘기는 지금 소화기 쪽에 나는 소화가 잘 되는데 오늘은 소화가 좀 안 된 거야. 며칠 동안 소화가 잘 안 되고 체기가 있거나 하게 되면 그런 반응이 옵니다. 그리고 어깨를 가서 뜨거운 물로 지, 뜨거운 물로 이렇게 지지는 것도 좋지만 더 좋은 것은 어디를 관리한다? 합곡에다 해놓고 어떻게 하냐면은 힘센 남자한테 손을 딱 갖다 대. 자, 너 있는 힘껏 이 분만 눌러줘. 참아야지. 그거 참아가지고 장수하면 돼. 그거 참아가지고 무병장수 할 거예요?
네.
다시 그거 참아서 이 분, 삼 분 참아가지고 무병장수 한다면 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하셔야죠. 네? 처음에는 천천히 천천히 하면서 그 강도를 높여가는 거야. 그래서 풀어주죠. 그러면 사모님 이거 안 해도 돼. 모자 안 써도 돼. 이건 추워서 그러거든요. 자, 다시 지금 저분이 추운 게 배꼽 위에가 추워요? 배꼽 아래가 추워요? 다 추운데 특히 목 이상이 추운 거거든. 이해가셨습니까? 합곡 관리하고 저 다 벗어버려.
그리고 이제 귀 얼었습니다.
귀가 얼었어요?
예.
왜?
추워서 뭐다가
추워서?
지금 열난지
바람이 숭숭해가지고.
아, 모자가 바람이 숭숭 들어와요?
열난지 그렇구만.
예, 이거가 진짜 하늘 거요.
제가 저 사모님, 저 사모님, 아, 잠깐만 알았어요.
중국에서 이거가 서울 와가지고
어, 서울 와가지고 침투기로 가요. 자, 이 사모님 지금 당장 저거 다 벗겨버릴까?
만나요. 또 그래요.
네.
저는 알래스카에서 온 줄 알았어. 저기 북극에서 온 줄 알았어. 자, 모자 써봐요.
어디요?
자, 그렇게 추워요? 이래 나와보세요. 나와가지고 표현해봐. <clears throat>
뜨거워서 안 좋을
추워 죽겠네.
자, 어디가 불편한지를 말씀해줘요.
것
저는 서울에 와가지고 여러분들 보면은 감사합니다. 다섯 분 만나서 리벨 해가지고 말만 하면은 눈물이 들고 울음이 나옵니다.
왜요?
한민족의 정말 중국에서 못 살 것입니다.
아, 아.
우리 조선 사람에서 남조선의 서, 서울시 아주 이런 말이 나오네.
자, 어디가 불편한지를 말해달라니까?
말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날 내 사랑하고 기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가 아픈지, 어디가
어디 아픈
아, 아무데도 안 아파요.
불편한지. 그럼 모자를 왜 그렇게 매일같이 쓰고 있어요?
맞아요. 네, 저기 텐치 입어보니까 내 얼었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어, 네, 집에서 이거 건치지, 이거 건치지, 이빨도 해열지, 발도 이렇게 발목 다 지지가지고 그거
얼어가지고 어디 보니까?
뭐다
다리에서 병 보는 게 바쁘지요 뭐.
다시 여기
오늘 밥 먹는 시간도 없고 어제 잠 못 잤습니다.
잠을 왜 못 잤어요?
너무 해왔는 게 기뻤어. 오늘날 그 사랑이.
아, 지금까지 살아있는 게 너무 기뻐가지고.
예, 정신병입니다.
<laughs>
셋째 아들 낳아가지고
기쁜 이야기 하지 말고 어디가 아픈지 불편한지 말해달라고.
아무래도 안 아파요.
근데 모자를 왜 쓰고 다녀?
맞아요.
왜?
맞아, 남 줘가지고 너무 기뻐서 쓰면은 모자 이 물리밑이 눌리면은요,
여기가 춥다면서.
네.
다 아파요, 얼어가지고.
아, 여기가 얼어가지고.
예. 이게 뭘 안 와서 뜨뜨뜨하게 아픕니다, 머리 밑이.
자, 이렇게 누르면 아파요? 자, 이분은 지금 이 상체 쪽이 다 아프고 시리고 막 그런 거야. 얼어가지고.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여기 남조선이 막 기분이 좋다는 말이 뭔 말이야, 이게 지금.
아, 그거야, 위쪽이가 가, 가슴이 통과하지 않습니까?
한민족이라서. <laughs> 자, 자, 다시 이렇게 한번 해봐요. 제가 이분 어디 할 거냐면은 합곡.
그냥,
다시 남자는 어디를 할 것이고, 남자는 왼쪽, 여자는 오른쪽.
남자는 왼쪽.
천재야, 천재.
어우,
자,
나도 이 사진 해봤어. 그런 거
아, 이거 해봤어요? 다 알아요? 어.
세게 되면 내가 아파 못 살게.
아파, 아파 못 살겠어요? 자, 머리 눌러봐요, 아픈가?
이게 신경 내면 또,
눌러봐요, 아픈가? 위에도 눌러보고, 여기도 눌러보고.
아이고, 못 살겠어. 네, 아프죠.
지금은, 지금은, 여기 말고 거기, 거기.
힘, 어, 아파. 내 칼찌가가 피 내오는 것 같으네. 머리가 예?
응.
어, 뭐 남은 거.
머리 아프냐고!
아이고, 정신병 어찌 안 하고 그러면 어지럽고 그렇대.
지금은 어지러워요?
머리 지금 눌리 보라고.
여기 아프냐고!
몰라.
거기 아프냐고? 거기 아파요, 안 아파요?
아, 다 아파요.
지금은
그래가지고 머리 감으면은
여기 아프냐고, 여기!
예, 쏠려라.
지금은
아, 지금 나쁜 짓을
진설 쏠려 한두 말 뭐요? 정신병도 가고 오고 뭐, 전 지금
아니, 말 못 알아들어.
눌러, 눌러. 자, 다시 눌러, 깎아 눌러.
뭐, 머리 지금 아프고 하니까.
미안해요. 저 이러면 안 도움되는데요. 아무나 다 아닙니다.
아, 들어가, 얼른.
그런데
자, 谢谢.
미안해요. 谢谢。
자, 우리 마지막에 谢谢.
对对对，谢谢。
谢谢. 자, 谢谢.
알았어, 谢谢。
자, 다시, 다시 정리할 거 정리, 정리해 볼게요. 배꼽, 배꼽 위에서 발생하는. 배꼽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눌러봤더니 여기가, 여기가 아파.
예.
배꼽 위에 아래요. 위에가 어디를 보는데? 그렇지, 합곡. 여기 갑자기, 갑자기 느닷없이 여기가 걸려. 어디에요? 이해하셨습니까? 네. 질병과 관계되는 것은 두통이라든가 위염이라든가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소화불량 이런 것도 관계가 되지만 생리불순이라든가 생리통과도 관계가 다 있어요. 자, 요 정도면은 합곡에 대해서 충분히 배웠다고 생각을 하고 다음 시간에는 뭘 설명할까? 용천을 설명할 거야. 다시 태충 설명하고 그 다음에 합곡 설명하고 용천 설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 하나씩 하나씩 설명할 거거든요. 아마 도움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강의를 마칠까 하는데 괜찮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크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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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